서울역 이 층 식당가에 와서 주변 경치를 찍고 있습니다. 식당 집이 한 열다섯 군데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식, 곰탕, 뭐 중식, 돈가스 등 모든 식-, 종류가 다 이렇게 에, 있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는 뭐 오장동 흥남집, 가족회관, 이도곰탕, 백년옥, 도리도리, 서리재, 태극당, 프리미엄 돈카츠, 중화가정, 밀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아, 모처럼 서울에 와서 이렇게 식당가에 와서 한번 주변 경치를 찍어 봅니다. 이쪽이 이제 서리재 한정식 같네요. 저쪽이 이도곰탕이 있고, 이쪽에는 뭐 백년옥, 이것도 뭐 한식이네요. 거의 백년옥하고 오장동 흥남집이 이렇게 있고 백년옥이 있고, 이쪽이 이제 뭐 땀땀 쌀국수, 가족회관, 돈카츠, 중화요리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뭐 모든 종류가 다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토요일도 이라서 하여튼 상당히 복잡할 것 같습니다. 이 층 식당가를 한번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마 주문은 옛날에는 한 군데서 이래 했는데 지금은 각 식당 앞에서 별도 어, 계산하는 걸로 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